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전무TV 주식투자훈련 백육십이 회 방송 삼성전자 전망 시간입니다. 아, 삼성전자가 칠월 칠일 날 분기 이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굉장히 시장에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좋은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주가가 상승을 할 줄 알았는데 주가는 반대로 가버렸죠. 반대로. 주가는 반대로 가버려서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종합주가 역시 지금 하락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조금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개인이 또 나홀로 일조가 넘는 매수를 해주면서 지수 방어에 노력을 했는데, 아무래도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매물을 쏟아내는 것 때문에 조금 역부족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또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이렇게 삼성전자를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삼성전자의 주가가 좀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요. 종목별 일별 동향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어, 실적 칠월 칠일 날 맞죠? 칠월 칠일부터 계속해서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 날 이 경우에는 지금 기관 종합에서 보시면 전 음, 기관들이 다 매도를 해버렸어요. 아무래도 기관이 지금 보면 단기적인 매매로 수익을 위해서 단기 매매를 통한 수익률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어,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수익 도구로 계속 쓰는 것 같아요. 칠월 구일이 어, 옵션 만기일이었는데요. 근데 칠월뿐만이 아니고 항상 옵션 만기일 부근에서는 음, 옵션 만기일 부근에서는 조금씩 흔들렸습니다. 유월 달도 그렇고, 어, 유월 달도 그랬고, 유월 십일일, 그죠? 오월 달도 또 그랬습니다. 오월 달도 어, 이렇게 기관들이 보면 옵션 만기일 부근을 어, 기점으로 해서 조금씩 이렇게 삼성전자를 흔들면서 어, 옵션 쪽에서 그 수익률을 좀 챙겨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그러면 일단 뭐 기본적으로 제가 저번에 보면 삼성전자는 이 삼성전자라는 주식 종목만 딱 보는 게 아니고 선물, 옵션, 그러니까 파생상품의 수익을 위한 수익 도구로 어, 활용된다. 위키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검색 사이트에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런 부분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알고 있어야지 왜 에, 삼성전자가 선물 옵션 만기일 날 이렇게 변동성이 있느냐, 아, 선물 옵션 만기일 부근에서 이렇게 주가가 어, 이런, 이런 모습을 보이느냐, 어, 어느 정도 어, 이해하시려면 그래도 좀 조금은 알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은 선물시장 거래 안정화, 또 선물시장은 현물시장, 주식시장 거래 안정화를 위해 도입했는데, 음, 배가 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어, 경우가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다. 그렇게, 어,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월 칠일이면 삼성전자가 분명히 이렇게, 어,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시장을 예상을 상회한, 그러니까 어닝 서프라이즈였죠. 팔조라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렇게 팔조라는, 음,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왜 실적이 좋은데, 실적이 좋은데 왜 기관들은 팔까요? 그리고 실적이 좋, 이렇게 좋은데 왜 주가가 하락을 했을까? 그거는, 음, 주식 격언 중에 보면 이런 게 있죠. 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호재 뉴스는 이미, 호재 뉴스, 악재 뉴스는 이미 주가에, 에, 주가에 반영이 됐다. 어, 주가에 이미 반영을 됐기 때문에 만약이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호재 뉴스에서 앞으로, 어, 성장성을 보고 호재 뉴스가, 어, 발표됐다고 해서 성장성이 더 좋겠구나 생각해서 주식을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거는 지양을 해야 된다. 대부분 사상 최대 실적 그리고 뭐 어닝 서프라이즈 이렇게 나오면 아무래도 개미 투자자분들이 좀 많이 몰려드는데요. 그럴 때 보면, 어, 단기 뭐 기관들, 특히 지금 단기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 매매를 통해서 이익 실현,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호재 뉴스가 나오면 바로 차익 실현을 해버리거든요. 이렇게 기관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이렇게 파는 와중에 보면 또, 어, 시중에 보면, 어, 좀 뉴스들이 삼성전자 관련해서 좀 뉴스들이 좀 안 좋은 쪽으로 좀 위기감을 조성하거나 조금 불안감을 조성하는 그런 뉴스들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한국 메모리 반도체 으뜸, 어, 시스템 반도체 열세, 정부 기업 적극적 대응 필요. 그러면 시스템 반도체 열세라는 이 부분이 있죠. 어, 지금 메모리 반도체 쪽은 저희들이 사실, 어, 하이닉스하고 같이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는 세계 메모리 시-, 반도체 시장 칠십 퍼센트 정도 압도적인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데, 조금 시스템 반도체, 여기는 비메모리 쪽이죠. 비메모리 쪽이 열세다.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어, 퀄컴 새 에이피 생산 맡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죠. 그래서 맡아서 삼성전자는 추격이 조금 더 어려워졌다. 퀄컴이라는 회사가 비메모리 쪽, 어, 시스템 반도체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 회사라고 말, 음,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퀄컴이, 어, 뭐 스냅드래곤 팔육오를 통해서 TSMC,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파운드리 점유율 세계 일 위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고, 어, TSMC 맡겼는데, 어, 앞으로도 퀄컴이 티에스엠씨와 협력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
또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제목에서 이제, 어, 헤드라인으로, 어, 헤드라인 제목으로 말씀드린 그 부분인데요. 퀄컴 새 스마트폰 에이피가 강력한데, 굉장히 강력한데, 어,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가 지금 고성능 에이피 개발이 다급해졌다. 아직까지 삼성전자가, 음, 퀄컴의 이런, 음, 에이피 있죠. 아까 전에 방금 뭐 말씀드린 그런 부분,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퀄컴의 최신 애플리케이션, 어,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조금, 어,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아, 격차가 나고 있다. 계속해서 뭐 삼성전자는 그동안 세 개의 스마트폰을 내놓으면서 지역에 따라 엑시노스와 스냅드래곤을 따로, 어, 사용해왔는데, 엑시노스가 차츰, 음, 스냅드래곤에 지치는 성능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같은 스마트폰이라도 지역마다 차이를 보인다는 소, 어, 소비자들의 불만이 나왔다. 이러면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뿐만이 아니고 스마트폰까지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조금 위기감을 느낄 수 있는 뉴스였는데, 지금까지 이제 보여드린 이 세 개의 뉴스가 사실 좋지 않은 뉴스죠. 삼성전자 주가에 대해서는 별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외국인들 있죠. 우리나라 주식시장 양대 메이저입니다. 주포. 외국인들이 보면 계속해서 사요. 기관들은 이렇게, 어, 샀다 팔았다 하면서 좀 길게, 어, 팔기도 하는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유월달 들어서 몇 번 이렇게 판 것도 있지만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오십사 퍼센트, 외국인 보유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를 넘겼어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보십시오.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돈 벌어서 배당으로 삼성전자가 돈을 많이 벌면 <laughs> 외국인들 정말 좋아하겠죠. 계속해서 뉴스에서는 위기에 뭐 잠깐 삼성전자 주식에 대해서 위기스러운 뉴스가 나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배당을 많이 주는 삼성전자 우선주와 삼성전자 보통주 주식을 보유 비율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삼성전자의 성장성을 본다는 얘기겠죠. 외국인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대차를 해서, 어, 단기적으로 공매도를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좋은데, 그래 하지만 지금 보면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어, 우리나라 삼성전자 주식, 삼성전자 보통주와 삼성전자 우선주 주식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면 외국인들이 좀 판 것 같지만, 이렇게 외국인들이 좀 판 것 같죠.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고, 팔, 팔고 있고. 그런데 이거를 뒤로 당겨 보시면 확연하게 보입니다. 외국인들 보입니다. 그리고 기관들처럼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막 이렇게 팔진 않아요. 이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가 좀 힘든 거는 아무래도 개미 투자자분들이 보유 비중이 많고 아직까지 보시면 신용이 아직까지도 많습니다. 상승할 때마다 이렇게 신용이 조금씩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물량들 틀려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사실 이제 차트 역시 이동 평균선들이 지금 한쪽 방향으로 계속 모이고 있거든요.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 계속해서 며칠 동안 계속해서 하락을 시키면 항상 걱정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그랬죠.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십삼 조에 육박을 했고요. 이렇게 어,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거는 그만큼 체력이 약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를 사실 보유하신 이 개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뭐 동학 개미 운동이라고 그러고 이번에 이렇게 좀 빠지는 과정에서도 지금 음 오늘 금요일 날 칠월 십일일 날 같은 경우에도 개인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 어, 물량을 지금 받아줬는데요. 이렇게 해서 어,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제 음, 삼성전자를 좀 많이 사주셨는데 사놓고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많다거나 아니면 삼성전자에 집중 투자를 해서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항상 저 같은 경우에 보면 주식시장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만약에 계획된 매매, 매월 아니면 매주 삼성전자를 일정 금액을 계속해서 조금씩 계획된 매매, 아니면 단기적으로 몇 프로 먹고 나오겠다, 이렇게 계획 매매를 하는 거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어, 주식 초보자분이 삼성전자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아니면은 쉽게는 뭐 많게는 오천만 원, 일억 정도를 삼성전자에 집중 투자를 만약 했다면 주식 역시 사업입니다. 주식 역시 사업인데, 주식 역시 사업입니다. 사업인데 이번에 좀 많이 느꼈던 게 보면 대형 오프라인 매장의 대형마트들이 구조조정을 하고 있죠. 점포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 때문에 언택트라는 그 단어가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그래서 사업을 어, 대형마트가 잘 된다고 해서 사업을 대형마트 오프라인 매장만 만약 운영했다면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이제 유명한 뭐 재벌 기업들, 대형마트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도 같이 했죠.
그래서 사업을 업종이 비슷한 부분에서 사업을 조금씩 조금씩 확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걸 벤치마킹해서 주식 투자할 때도 조금씩 조금씩 종목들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마-, 말씀을 드린 게 분산 투자였습니다. 기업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식을 이용하는 사업인데 위험을 대비한 사업을 하려면 반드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는 장기로 가져갈 수 있다. 결국 삼성전자를 장기로 가져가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장기 투자를 할 때는 보면 이 차트를 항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말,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이 일봉을 보시고 좀 마음을, 마음이 흔들린다거나 조금 뭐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본인이 생각했던 그런 원칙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항상 장기로 볼 때는 월봉이나 연봉, 그리고 주식 역시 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사업의 변수가 생겼을 때를 대비한 그런 거를 대비하는 요령은 분산투자, 종목을 나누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목을 나누면 삼성전자는 분명 수익을 줄 거고요. 지금 차트로 봐도 조금씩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이고 있기 때문에 예, 에너지를 쌓고 있다. 그리고 항상 이런 부분, 삼성전자 역시 출렁출렁 하면서 예, 급등을 했었고, 이렇게 갭을 두면서 상승하는 시절도 있었다. 지금 입고 여기 이 부분만 그런 건 아닙니다. 뒤로 돌아가 보시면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요. 저 역시 삼성전자 우선주를 그때 제가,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런 원칙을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히 발생된 이렇게, 어, 발생되는 갭은 메꿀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보통주가, 어, 사만 사천 원 요 생긴 갭을 메꾸기 위해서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저는, 어, 장기 투자 포지션이기 때문에 배당을 보통주보다 배당을 많이 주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사겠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이때 이 당시 부근, 지금 이건 보통주지만 삼성전자 우선주를 제가 삼만 구천 원, 어, 팔백 원대에서 제가 매수를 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어, 삼성전자, 어, 전망 방송 시간에는 될 수 있으면 월봉이나 연봉을 보여드리고요. 걱정하지 마시라고. 지금 일봉상으로도 아무 문제 없다. 아무 문제 없다. 시장의 메이저 외국인들 조금씩 조금씩 또 보유 비중을 늘리고 있다. 하지만 우리가 삼성전자를 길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하는 방식을 벤치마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보여드리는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항상 삼성전자와 같이 런닝메이트로 달려줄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조금씩 한 번씩 살펴보시고, 또 삼성전자가 조금 밑으로 지금 하락을 했는데요. 삼성전자는 항상 인기 검색어 거의 상위에 지금 계속 어, 랭크가 되고 있고, 여기 지금 인기 검색 종목을 계속해서 뜨는 종목들은 그만큼 개미 투자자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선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 이런 종목들을 정말 사고 싶은 분들은 분산해서 종목들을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이런 종목들을 같이 분산해서, 꼭 이 종목을 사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돼요. 성공 투자, 그러니까 수익을 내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죠. 항상 주도주가 있으면 그런 또 반란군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이렇게 분명히 반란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분명히 반란군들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종목들을 찾을 수가 있는 거는 항상 시끄러운 곳만 쳐다보지 마시고, 좋은 뉴스가 나오는 그 부분만 쳐다보지 마시고, 항상 반대편, 그리고 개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는 다른 방향, 다른 부분도 꼭 살펴보시는 그런 유연함을 가지는 주식 투자, 어, 유연함을 가지는 주식 투자와, 만약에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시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음, 한 사 일 연속 계속 하락한다고 해서 너무 그, 어, 불안해하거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왜? 이런 조정도 어, 꿋꿋이 견뎌왔고요. 또 왜 외국인들이 피 같은 돈을 이렇게 삼성전자를 조금씩 야금야금 사고 있는지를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해서 하락한다고 해서 너무 어, 조급함, 조바심 가질 필요 없습니다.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차분함을 가지셔야 되고요. 왜 외국인들이 이렇게 피 같은 돈을 삼성전자를 사는지, 우리나라 기관은 파는데 사는지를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항상 어, 시간이 되실 때마다 조금씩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차트를 공부를 하실 때는 항상 삼성전자는 월봉이나 연봉을 보시면 장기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